여기서 빼는 재미로 해가지고 화장품 뚜껑 이런 거 해가지고 좀
아, 이런 짓을 세상에.
축제장 주위에 싹 꽂아주는 거야 이제 이렇게.
이제 이거에 이제 또 재활용인 게 이거 재활용. 이거 물병 이거
이것도 지금 이거는 사실
이렇게 걷는 그 코스를 한번 만들어요. 양옆으로 막 꽃을 쫙 심어갖고. 우리가 살아있는 한 쓰레기는 계속 나와요. 밥하면서 나오는 물 쓰레기도 있고, 어휴, 그러죠. 그 다음에 어? 병원 클럽. 자, 줄일 때는 어떻게 해요? 줄일 때는 어떻게? 홀쭉하게. 홀쭉하게.
근데 한 번씩 버린 사람이 있어. 근데
딱 그 표시기만 뜯고 넣은 게 뭐 100원이다 그러던가 10원이다 그러던가.
우리 어머니 멀티탭에서 이게 불이 자주 나. 이거 왜 그러냐면 이 멀티탭이 돈 주고 팔 수 있어. 아까 제가 쓰레기가 돈이라고 했잖아요. 얘도 돈이 돼요. 근데 얘는 제발 가져가라고 사정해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분리 배출을 어떻게 하느냐가
이렇게 빤 것은 내가
이것이 도대체 뭐 하는 물건인고?
될 것 같은데.
셋! 1번! 골라 골라 골라! 손 안 드시는 분 이거 안 가져가겠다고? 깨끗이 해야 돼. 그래서 지금 페트를 깨끗이 모으면은 우리가 돈으로 보상을 하든지 쓰레기 봉투를 주는 운동을 하는 게, 이거를 석유에서 다시 안 만들어도 돼요. 우리나라에 페트가 많은데 옷도 만들 수 있고 신발도 만들 수 있고. 아, 고물장씨가 가져가. 내놓으면 트럭이 어떻게 가져가? 그리고요, 제가 이따가 정신없어서 이야기 안 할지 몰라도 지금 들은 김에 얘기할 거예요. 오늘 이거 몇 장이래요?
곡성을 지키는 분리배출 활동에 도전합니다.
아까 써진 것을 붙여줘야지.
도전합니다. 청정 곡성을 지키는 분리배출과 쓰레기를 줄이는 데 활동에 도전합니다.
청정 곡성을 지키는 분리배출과 쓰레기를 줄이는 활동에 도전합니다.
청정 곡성을 지키는 분리배출과 쓰레기를 줄이는 활동에 도전합니다.
도전합니다. <laughs>
청정 곡성을 지키는 분리배출과 쓰레기를 줄이는 활동에 도전합니다. 미래를 준비하는 zero waste challenge 도전합니다.